일을 이따위로 할 거야? 완전 얼이 빠졌네.
나 임신한 것 같아.
그런 건 네가 좀 알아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야, 김민경 안에 있는 거 다 알아. 열어보라고!
그럼 앞으로 뭐 하실 계획이세요?
나 포토그래퍼가 되어볼 생각이야. 아니, 인생 한 번뿐인데 그 거지 같은 상사 눈치 안 보고 내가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즐겁게 살아볼까 해.
볼품없는 이깟 늙은이 사진은 찍어서 뭐더게?
시간에게 선물하려고요.
벚꽃만 날리면 병이 도지시네.
서연이 맞지?
잡았다 우리 범준이.
할아버지가 많이 아프시잖아. 이해를 좀 해주면 안 될까?
아줌마가 우리 가족에 대해 뭘 안다고 그래요? 서경이 삼 년 전에 죽었잖아. 자꾸 왜 이래?
아가야, 아가야.
세상에 아픔 없는 사람 어디 있겠어. 너무 힘들어하지 말아요.
많이 가까운 분이셨나 보다.
네, 아주 많이요.
음, 사진은 그림일기 같은 기다. 시간이 지나서도 두고두고 꺼내볼 수 있는 그림일기 같은 거. 김치!
김치! 김치!